생각게임TV 이야기 수학입니다. 이번 한 주 잘 보내셨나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완전 패딩 잠바 입고 너무 춥게 지내고 있습니다. 문제 15번 잘 풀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번 문제를 쉽게 푸셨다면 이 문제 역시 쉽게 풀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올림피아 팀은 이번 농구 시합에서 2점 슛과 3점 슛을 합하여 35개를 성공시켜서 총 78점을 득점했어요. 이때 3점 슛은 몇 개를 성공시켰을까요? 역시 2점으로 먼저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풀이 넘어갈게요. 자, 2점 슛을 35개를 했다고 했을 때 만점이 이거는 78점이에요. 그죠? 자, 2점 슛을 해서 35개, 5개를 했더니 78점이 돼야 돼요. 이렇게 하면 헷갈리죠? 2점 슛을 모두 35개를 하면 몇 점이죠? 몇 점을 얻은 거죠? 70점. 근데 원래 득점을 한 슛은 몇 점일까요? 78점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78점에서 70점을 빼면 8점이 부족하네요. 이 부족한 8점을 3점으로 바꾸면서 메꾸면 되죠. 자, 2점 하나를 3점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1점이 늘어나네요. 자, 2점 하나를 또 3점으로 바꿨어요. 1점이 늘어나네요. 자, 요 1점이 몇 개 있어야 8점이 되죠? 1 곱하기 8은 8. 1 <laughs> 곱하기 8은 8 해서 8개가 있으면 8점을 메꿀 수 있네요. 뭐야, 답 나왔어. <laughs> 정말 쉽게 답이 풀리는 신기한 이야기 수학. 이야기로 풀 수밖에 없는 이 방정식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재밌게 풀면 머리도 좋아지고 수학도 잘 푸는 사람이 됩니다. 정말 재미있는 생각게임TV 이야기 수학입니다. 이렇게 답을 풀었으니 그러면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16번 다음 문제.
우리 팀은 이번 농구 시합에서 2점 슛과 3점 슛을 합하여 40개를 성공했어요. 그래서 총 91점을 득점했어요. 그러면 3점 슛은 몇 개를 얻은 것일까요? 바로 전에 푼 문제 그대로 응용하시면 바로 푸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laughs> 자, 요 답 풀이는 역시 다음 시간에. 생각게임TV 이야기 수학 마치겠습니다.